이게... <laughs> 그거 <누가> 하고있어라 <laughs> 아유, 돈이 왜 이렇게 많아? 아, <laughs> 사장님... 어제... 사장님, 먹방 하나 하려고... 어야 입장료 1500원 입장료 1500원 아닌가? 5만 동 2500원 3000원 뜯는 거. 5만 5000원. 아니아니아니1 5만 동. 3000원? 나도 이거 가져갈까? 이거 찍어 볼까? 갔다. 3000원 정도 되나? 인일아. 네. 인형 어 새끼를 했는데. 새끼가. 아이고.

그러네 심야 냄새가 나긴 나네 상품이 저질이야? 가짜같아

차 좋네. <웃음> <웃음> 아, 숨이. <이거 진짜 웃음> 예, 아 네? 아

10 11

어, <laughs> <laughs> 아, 이거 소리까지 나네. 소리가 나? 아이고 좋다 이거아아아아 À, bóng cho à. bên bên đâu rồi? anh à. sao anh đi đường này xuống nè trời ơi 1 2 3 Đẹp chưa đi <laughs> 올라가 배만아 배만 너 다시 찍어야지 <laughs> 아니, 아이고 유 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 다시 <웃음> 찍어 <웃음>

아니, 뭐 춥다더니 덥네. 좋다. Okay. 네. 잘했네. 아 어유 잘 나왔구나. <목소리도> 아이고, 걱정 아, 아, <목소리도> <잘해. 웃음> 얼바하 엄마 보시다. 호랑과 <laughs> 호비안이야 <laughs> 여여여여. 어? 대안 너도 찍어. 높이. 됐어? <드시> <드시> 어, 벌써 한시간 지났어 <드시> <드시> 울어 울어

<목 Kos> 다 탔네. 그래도. <목적> 三亩地啊。